네, 그랜져IG입니다. 그랜져IG의 무빙턴시그널 작업이 테일램프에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비상 깜빡 해보세요. 네, 이렇게. 와, 정말 아우디 같은 느낌. 이거 깜빡 끄시고요. 미등 한번 켜보세요. 미등 켜면 나오죠? 비상 깜빡이. 네, 깜빡이는 확실하게 황색이고요. 네, 미등은 확실히 적색. 카메라로 봤을 때는 느낌 자체가 두 개 다 색깔 동일해 보이는데 실제로 보시면 확실히 깜빡이는 옐로우입니다. 미등은 적색이고요. 깜빡이 끄시고 브레이크 한번 밟아보세요. 브레이크 밟으면 이렇게 순정이 이렇게 들어오고요. 자, 브레이크를 밟은 상태에서 비상 깜빡이 켜보세요. 이렇게 깜빡이로 깜빡이 끄시고요. 그럼 브레이크로 복귀되고요. 자, 브레이크 밟으시고 이번에는 깜빡이를 순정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비상 깜빡이 켜보세요. 깜빡이가 원래 순정, 브레이크 원래 순정, 100% 순정 느낌. 스위치 하나로 언제든지 이렇게 순정으로 원상 복구시킬 수 있는. 깜빡이 끄시고요. 네, 다시 비상 깜빡이 켜보세요. 비상등. 네, 이렇게 그랜져IG의 테일램프 무빙턴시그널 작업이 찰스닷컴에서 완료되었습니다. 미등 끄시고. 네, 찰스닷컴입니다.